네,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Experiment testify to science's embrace of ignorance 이렇게 되는데요. 네, experiment는 실험이죠. 실험은 testify 증명합니다. 과학의 수용을, 자, 무지의 수용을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맥락 설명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글의 주제를 제시하는 핵심 문장입니다. 무지의 수용이라는 표현은 과학이 모든 것을 아는 학문이 아니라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탐구하는 과정임을 강조합니다. 과학의 본질이 지식의 확장보다 모르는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러분. Arguably는 이제 주장컨대 이거죠. 거의 틀림없이 되고요. 자, 거의 틀림없이 the worst thing, 최악의 것. 여러분, 최악의 것과 과학자 연결이 안 됩니다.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어요. do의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꾸며줍니다. 과학자가 할 수 있는 최악의 것은 입니다. 주어 동사 사이에 관계대명사절이 끼어들어서 분리가 됐어요. 여러분, 이 부분을 잠깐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됐고요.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어 동사 사이에 관계대명사 끼어들면서 분리가 됐어요. 그럴 때는 우리 수일치를 확인해야 되죠. 예, 단수주어, 단수 동사가 왔습니다. 복수주어일 땐 복수 동사가 와야겠죠, 여러분. 자, 여기 뒤는 이렇게 되겠죠. 가정하는 것입니다. 해서 주어는 be동사 뒤에 이게 보어로 쓰였어요, 여러분. To부정사가 최악의 것은 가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런데 여기 suppose 뒤에 이제 이 목적절을 이끌고 오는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그죠? 자, 목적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요. 당신이 안다는 것을 안다고 이제 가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뒤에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를 보시면 이제 suppose 다음에 목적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같은 문장이에요, 여러분. 계속 뒤로 가보겠습니다. 당신이 뭘 안다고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그죠? 안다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주어진 시나리오 안에서, 그죠? 시나리오에서 뭐 없이요? 수고를 들이지 않고, 확인하려는 수고를 들이지 않고, 이렇게 되겠죠. 자, 과학자의 태도 중 가장 해로운 것은 확인 없는 확신이라고 비판합니다. 이 문장은 첫 문장에서 제시한 무지의 수용과 대조되는 개념으로 무지의 부정, 즉 아는 척함이 과학의 발전을 방해함을 지적합니다. 네, 여러분 전체 내용을 다룬 사이트의 영상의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학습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 사이트 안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